실험기구의 청결도는 실험 및 분석에 있어서 생명과 같이 중요한 것으로 실험실에서 초자기구와 그외기구, 그리고 장비 등을 사용하는 연구자와 실험요원들이 원하는 바는 이 기구들이 완전히 청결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찌꺼기들은 시료 분석의 오차를 유발하고 분리속도를 증가 또는 감소시키며 미생물 실험에 있어서는 이 차 감염이나 배양물 성장저해, 그리고 신속성이 낮아지는 결과 등 많은 문제점을 초래하게 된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실험기구는 청결히 세척되어야 하며 어떠한 방해물질도 완전히 제거되어야 한다. 이는 바로 적절한 세척제를 선택하고 또한 효과적인 세척 방법이 병행되어야 함을 뜻한다. 본 고에서는 세척제의 선택과 세척 방법에 대하여 간략히 논해보고자 한다. 본 연구는 가치 기반 수용 모델에 소비자 만족도를 추가하여 이미지 중심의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사용자의 지속 이용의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탐색하였다. 주요 결과를 간략하게 제시하면, 첫째, 즐거움은 지각된 가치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못하였으나 유용성은 지각된 가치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둘째, 비용과 기술성은 지각된 가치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셋째, 지각된 가치는 소비자 만족도와 지속이용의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넷째, 소비자 만족도는 지속이용의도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상의 결과에 근거하여 사용자의 이미지 중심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지속이용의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미지 중심의 생성형 인공지능이 가지는 유용성과 이용 과정에서의 즐거움을 인식시키는 것이 중요하며, 그와 동시에 사용자들이 수용 가능한 수준에서의 합리적 비용과 이용 방법에서의 복잡성을 최소화함으로써 사용자의 지각된 가치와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할 것이다. 최근 사물인터넷은 인공지능과 결합하며 가치가 상승하고 있다. 아이오티 기술은 연결형 아이오티에서 사물이 스스로 지능을 가지고 인지, 판단, 대응, 학습 등 지능화된 형태인 지능형 아이오티, 자율형 아이오티로 발전하고 있다. 인간의 개입이 최소화된 자율적인 의사결정을 목표로 하는 지능형 아이오티나 자율형 아이오티로 발전되기 위해서는 대규모 데이터 분석을 통한 통찰이 필요하다. 대규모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 및 활용하기 위해서는 중앙 집중형 데이터 운영 모델이 아닌 분산형 데이터 운영 모델을 구현해야 한다.
On-premise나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와 같은 중앙 집중형 데이터 운영 모델의 경우 중앙으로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비용 증가나 속도 저하로 인한 서비스 지연 이외에도 내부 통제, 관리, 정보 침해 등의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따라서 지능형 아이오티나 자율형 아이오티 구현을 위해서는 근거리에 구축할 수 있는 분산형 데이터 운영 모델 구현이 필요하다. 본 연구에서는 사물인터넷의 기술 발전 현황과 분산형 데이터 운영 모델 구현에 이용되는 엣지 컴퓨팅에 대해 분석하였다.